자, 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 에피소드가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가 어, 바울과 실라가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지만 결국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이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게 되어지는 이 사건이 나오고, 두 번째, 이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자주장사 루디오를 만남으로써 그 루디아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이제 처음으로 세, 어, 세워지는 이런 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세 번째가 어, 바울이 어, 그 성에 있는 귀신 들린 요정을 한 명 쫓아냈다가 그 주인이 결국은 그 수입원이 끊어지자 막 분노하고 바울을 고발하고 그래서 사람들 선동하고, 그래서 결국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이 두 사람은 옥에 채워져서도 매를 맞고 채워졌는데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옥문이 열리고, 그것을 보고 이 간수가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하다가 어, 바울과 실라가 그 일을 멈추라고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그 가정 전체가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이런 어, 에피소드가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이 사도 바울과 에, 이 실라라고 하는 사람이 어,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그 터키의 어떤 어, 중부나 남부 지역을 충분히 전도했기 때문에 아마 터키의 그 위쪽 지역이거든요. 이 비두니아, 비두니아 지역이. 그 소아시아 지역의 그 윗부분으로 올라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만약에 그 비두니아 지역이면 방향이 어, 저쪽 그 이란 쪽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두니아를 통해서 이제 그 아시아 쪽으로 가려고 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그냥 짐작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일 차 전도 여행 때 전도했던 지역을 넘어서서 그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밤에, 밤에 환상이 이제 바울에게 보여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그에게 어, 좀 우리를 와서 도우라 이렇게 말을 했고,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가 마게도냐 가기를 힘썼는데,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이 성령에 민감한 사람들인지 좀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어떤 이, 어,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역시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성령이 주장하시는 그런 전도 여행이다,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이 차 전도 여행에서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한 것은 아마도 그 아시아 지역으로 간 것이, 가려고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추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냐 사람들을 굳이 보여주신 이유, 그 마게도냐 사람들은 결국은 그 지금의 그리스 사람들, 그 유럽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 유럽 지역으로 하나님이 보내시려고 한 이유가 뭘까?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뭐 비두니아 사람들은 덜 중요하고 아니면 뭐 마게도냐 사람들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는가? 우리가 이런 질문도 해볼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정확한 대답은 알지 못합니다. 성경, 어, 성경에 그렇게 명확하게 어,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결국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돼야 되는데 그 복음의 확산에 있어서 어느 지역이 더 중요한가 하는 부분은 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어느 지역을 먼저 공략했을 때에 더 효과적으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가, 그 부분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유럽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미 어떤 문명의 중심지고, 그리고 그 로마 나라가 전 세계를 어떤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로마 나라의 복음이 증거되고 유럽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된다고 <coughs> 하는 것은 결국은 가장 영향력 있는 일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어떤 복음의 효율성, 복음이 더 효과적으로 땅끝까지 증거되기 위해서는 아마 이 마게도냐로 가는 것이 아, 좋은 방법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비두니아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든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든 다 중요하죠. 어느 쪽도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이 만약에 전쟁이 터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과 우리가 전쟁이 터졌는데 우리가 어떤 전략도 없이 전술도 없이 그냥 뭐 총 들고 자기 열정에 따라서 누구는 뭐 강원도에서 싸우고 누구는 대구에서 싸우고 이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전술이 있어야 되고 전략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효율적으로 뭐 북한이 지금 뭐 강원도 쪽으로 밀고 있, 오고 있으면 많은 군인들이 지금 강원도에 가서 싸워야 되고, 이런 전술 전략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복음 증거에도 그런 거죠. 인간들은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러니까 누구에게라도 복음을 증거하고 싶겠지만, 그러나 어, 성령 하나님은 복음에 의해서 이 전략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뭐 어느 곳에나 복음을 중요한, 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전략을 가지고 지금 가장 필요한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뭐 유럽 사람이든 아시아 사람이든 뭐 아프리카 사람이든 뭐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세계의 눈을 가지고 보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결국은 우리가 이 복음 사역에 있어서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해야만 우리가 가장 지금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지역에 우리가 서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지, 그냥 각자 각계 전투만 하고 있으면 결국은 뭐 복음 전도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이지 어, 못할 수 있다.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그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의 구령의 열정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아, 구령의 열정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선교사가 되려면이라는 책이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 둘 중 하나의 책인데, 그 책에 보면은 그 그런 내용이 좀 나와 있었습니다. 그 지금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너희가 추수할 일꾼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 예수님의 표현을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은 재밌게 이야기해서, 지금 추수할 일꾼이 열 명이면 되는데, 그래서 그 열 명이면 오늘 하루에 그 밭을 다 추수할 수가 있는데 열 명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열 명이 있는데 문제는 그 열 명에서 한 자리를 놓고 전부 다 그 자리에서 추수를 하겠다고 덤벼드니까 다른 지역에 소외되면서 오히려 점점 늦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성령의 역사에 민감할 때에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걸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결국은 이 바울과 실라가 순종함으로써 이제 유럽으로 복음의 길이 나아가는 이런 복음의 문이 열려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제 유럽의 첫 성인 이 빌립보, 지금의 그 그리스 지역으로 이제 오게 되는데, 어, 기도하는 장소를 찾다가 거기서 이제 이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clears throat> 이때도 성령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다. 그래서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아서 이제 처음 이 빌립보 교회라는 것이 탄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빌립보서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회라는 것이 이렇게 해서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귀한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거고, 그 루디아는 앞으로 이제 사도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또 동역자가 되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역사 또한 성령의 인도입니다. 성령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면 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바울이 어, 비두니아 지역이 아니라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고, 또 이 루디아라는 여자가 성령의, 성령께서 마음을 열게 하심으로 또 빌립보 교회의 첫 성도가 되어지는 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어, 세 번째 사건은 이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사건인데, 어, 바울이 이 귀신 들린 요종 하나를 이제 쫓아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렸던 요종을, 어, 어, 데리고서 돈을 벌었던 이 주인이 있었는데, 그 뭐 악덕업자죠. 근데 이 사람이 어, 이 귀신 들린 여자를 통해서 수입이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니까 이 여자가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고, 그러니까 자기의 수입원이 이제 끊어지게 된 거죠. 이런 상태가 되니까 이제 막 마음에 분이 일면서 또 사람들을 요동해서 결국은 이제 <coughs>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예, 갇혔는데 아마 예, 굉장히 매니, 매를 많이 맞았어요. 그 <coughs> 이십이 절에 보면 뭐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그래서 상당히 옷, 매도 많이 맞고 굉장히 힘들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옥에 갇혔는데, 그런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걸 죄수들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어, 죄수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예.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매를 많이 맞고, 그 매가 보통 매가 아닐 거거든요. 그렇게 매를 맞고 어, 지친 몸으로 감옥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죄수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그 사람들 마음속에 어떤 울림이 있었을 것이다. 저 사람들은 뭔가 다르다, 진짜다, 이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다, 것이다. 이런 좀 생각이 들고, 그때 이제 어, 지진이 나고 옥터가 무너지고 이게 다 이렇게 옥문이 다 열렸죠. 그때 이 간수가 이것을 보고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바울과 실라가 도망간 줄 알고 칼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죄수들이 도망가면은 그 책임은 이제 간수에게 있고, 그럼 간수 당연히 이렇게 사형을 당하는 것이니까, 그, 그래서 이제 간수가 자결을 하려고 하는데, <coughs> 그때 바울과 실라가 어, 죽지 말라, 우리가 여기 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간수가 이제 보통 비범한 사람들 아니다 라고 이제 엎드리면서, 선생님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을 때에 어, 바울과 실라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해서 그날에 이제 그 사람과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간수했던 사람은 이제 바울을 치료해주고, 이런 내용이 세 번째 내용입니다. 어, 일 차 전도 여행도 참 성공적이었습니다. <coughs> 그런데 이 차 전도 여행도 참 성공적이죠. 감옥 안에서 찬양하고 감옥 안에서 옥문이 열리고, 뭐 그래서 간수가 예수를 받아들이게 되어지고, 뭐 이런 정말 위대한 일이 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것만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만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지금 바울과 실라는요, 엄청나게 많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감옥 안에 갇혔습니다. 우리는 이걸 생각하지 않는 거야.
오늘날 기독교 안에 이런 어떤 고난에 대한, 이런 어려움에 대한 정말 이런 어, 야생적인 이런 태도가 있을까요? 오늘 크리스천들에게 어, 뭐 고난이라는 것이 정말 남의 이야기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는 뭐 옥문이 열리고 죄수가 예수를 받아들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감격을 하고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소망하지만, 정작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굉장한 어려움에 또 처하고 그런 처한 상황 속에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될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모든 사역의 중심에는 바울과 실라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비두니아가 아니라 마게도냐로 가게 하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루디아라 하는 사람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씀을 듣게 한 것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옥문을 뒤흔들고 옥문을 열고 그리고 이들로 하여금 찬양하게 하고 이들로 하여금 간수, 간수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도행전의 진짜 주인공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이야기가 바로 사도행전이죠. 바울과 실라는 누구냐? 바로 그 성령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모든 것은 성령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집니다. 그런데 거기에 사용되어지는 사람이 누구냐면 사람들인 거죠. 누군가는 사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자 한다면, 우리에게 지금 오셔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하시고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것에 우리가 바울과 실라처럼 온전히 반응하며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 증거되는 데 있어서 귀한 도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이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의 어떤 <clears throat> 위대한 점 중 하나는 이제 유럽 지역으로 복음이 이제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